음, 뭐 먹고 살지. 요즘 아이티가 대세인 것 같은데. 하지만 난 뼛속까지 문과생인걸.
성장하는 메타버스 시대, 주목받는 XR 기술에 대해 알아보는 거 어때?
어디서 나온 거야?
엑스알이란 AR, VR, 엠알을 망라하는 기술로 요즘 같은 메타버스 시대에서 더 생생하게 콘텐츠를 실감할 수 있도록 하는데 중요한 기술이야. XR 시장의 확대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sensing 부품의 혁신도 기대되고 있어. 이 중 디스플레이는 가장 많은 기술 혁신이 예상되는 분야야. 사용자의 몰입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XR 기기에는 최소 삼천 피피아이 이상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필요하거든. 화소수가 적으면 screen door effect가 나타나. 그래서 디스플레이 산업에서는 주로 사용하는 엘시디, 오엘이디를 넘어 마이크로 OLED 활용을 본격화한다고 해. 아무튼 XR 시장의 확대는 엔터테인먼트, 게임, 교육, 패션 등 타산업과 융합해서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고 있으니 엑스알에 대해 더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
조금 더 알려줘봐.
나는 이제 시간이 돼서 가야 해. 자세한 건 디플 이십오 기가 돼서 알려주도록 할게. 그때 봐.